네, 안녕하세요. 듣는 뉴스 아주캐스트입니다. 오늘은 배우 배정남 씨에 관한 뉴스 하나를 좀 집중적으로 살펴보겠습니다. 최근 한 예능 프로그램에서 그가 털어놓은 아주 충격적인 경험인데요. 근데 이게 그냥 놀라운 사건, 이걸 넘어서서 그가 보여준 그 이후의 행동에서 우리가 좀 생각해 볼 지점이 있습니다.
네, 맞습니다. 이 뉴스 시작은 배정남 씨가 이제 동료 모델 한혜진 씨랑 같이 무속인을 찾아간 장면에서 비롯되죠. 거기서 무속인이 옆에 할아버지가 있다, 이런 말을 툭 던지니까 배정남 씨가 이 과거의 기억을 꺼내놓게 된 거고요.
맞아요. 그가 반려견이랑 산책을 하다가 숲에서 처음에는 그냥 운동하는 사람인 줄 알았다고 하죠.
그렇죠.
근데 가까이 가보니까 시신이라는 걸 깨닫고 그 자리에서 완전히 얼어붙은 채로 경찰에 신고를 했다고 합니다. 와, 근데 여기서 이야기가 더 긴박해지잖아요.
네.
119 구급대원이 그에게 전화를 통해서 직접 그 줄을 풀어달라고 요청을 했다는 겁니다.
바로 이 지점이죠. 우리가 주목해야 할 지점이 평범한 시민이 갑자기 마주한 정말 극심한 트라우마 상황인 거잖아요.
상상도 안 가요, 정말.
처음엔 당연히 공포심에 못하겠다고 거절을 했는데 도와달라는 그 말에 벤치 위로 올라가서 시도를 했다고 해요.
와.
하지만 그 무게 때문에 결국 풀지는 못했고 그 순간의 어떤 절망감이나 공포가 고스란히 전해지는 대목이죠.
그렇죠. 정신적인 충격이 정말 엄청났을 텐데요. 그런데 진짜 흥미로운 지점은 그 이후의 행동입니다.
맞습니다.
보통 이런 충격적인 경험을 하면 그 장소를 다시는 쳐다보기도 싫을 텐데 그는 그 길을 피하지 않았다고 해요. 반려견 벨의 산책을 위해서요.
바로 그 부분입니다. 이 이야기가 단순한 사건 목격담을 넘어서는 이유죠. 그 장소에 49일 동안 매일같이 소주랑 막걸리를 부어주고 심지어 땅속에 노잣돈까지 묻어주었다고 밝혔어요.
와, 49일 동안이나요?
네, 이건 고인에 대한 어떤 깊은 애도와 연민을 보여주는 굉장히 한국적인 정서가 담긴 행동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.
맞아요. 일면식도 없는 망자를 위해서 어떻게 보면 49재를 지내는 마음으로 정성을 다한 건데요. 이 행동이 배정남이라는 사람의 인간적인 면모를 정말 깊이 보여주는 것 같습니다. 자, 그렇다면 이 뉴스가 우리에게 시사하는 바는 무엇일까요?
이 뉴스는 단순히 한 연예인의 충격적인 경험담, 여기서 그치는 게 아닙니다. 우리가 타인의 비극을 어떻게 마주하고 또 어떻게 위로를 건넬 수 있는지 생각하게 만들죠.
음,
그의 행동은 갑작스러운 죽음에 대한 인간적인 예의, 그리고 깊은 연민의 표현이었던 겁니다.
네.
이 이야기는 우리에게 예상치 못한 비극 앞에서 우리가 어떤 태도를 취할 수 있는지에 대한 중요한 질문을 던져요. 여러분이라면 이런 상황에서 과연 어떤 선택을 했을지 한번쯤 생각해보게 만들지 않나요?
네. 그의 용기와 그 깊은 마음에 대해서 다시 한번 생각하게 되는 그런 뉴스였습니다. 지금까지 듣는 뉴스 아주캐스트였습니다. 감사합니다.